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저는 진아라, 탈다림의 첫 번째 승천자입니다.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아직까지 아몬에게 충성하는 일당 중 하나가 감히 제게 라크시르를 신청했습니다. 놈은 승천의 사슬을 타고 올라 군주가 되려는 겁니다. 병력을 제 주위에 배치해 주십시오. 아군의 psionic 지원이 있으면 놈의 승천을 끝낼 수 있습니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아몬의 용사가 지원군의 힘을 받고 있습니다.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살아있다. 정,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 프로토스
정말 부족해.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정수 낭비다. 정수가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보고 있다. 나는 나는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알았다. 나는 수직 변화가 온다. 정, 정, 모든 것은 듣고 변화가 온다.
알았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나와라, 클레벡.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야가즈라 무리의 새 우두머리. 보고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적 지원군이 용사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나는 따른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병력 지원은 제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속적으로 이 지원을 제공하는 것이 그대의 목표입니다.
아, 알았다. 정수가 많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적들이 많다. 정수 클레벡이 다시 강해졌다. 공허의 어미 몰바르가 내 무리를 위해 싸울 것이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내가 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혼종의 강력한 사이오닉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라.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몰바르의 휴식이 끝났다.
감염의 힘은 강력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뭔가 변이가.
끝난 것 같아.
제대로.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합니다. 그래, 잘 지켜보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겐 못해.
못하는 거 아니 안 하는
다크는 그레이스 무리의 포식자. 힘을 보태라.
뭔가 변이가 잘 끝난 것 같은데?
제대로 된 건가?
간다.
이 혼종들에게는 강력한 psionic 힘이 있습니다. 놈들을 없애지 않으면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못하는 거 아니 안 하는.
그래, 몰바르가 필요하다. 다크룬이 다음 전투를 기다린다.
저그가 변이를 마쳤습니다.
재밌네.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아군 저그가 적 냄새를 맡았어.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가서 도와줘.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나는 별
슬레인을 배회하는 원시 생물들이 우리 쪽으로 너무 접근하면 라크슈르의 방해가 될지도 모릅니다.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정수가 모자라. 정수가 강화하려면서 정수를 많이 써야 한다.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 <laughs> 감염의 힘이
뭔가 변이가 잘 끝난 것 같은데?
제대로 된 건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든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벌레가 많이 준비됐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좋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나는 글래빅이 회복했다. 나는
<laughs> 재미있군요. 전사 하나가 원시 생물이 만든 꽃 안에 갇혔습니다. 그대가 풀어주지 않으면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혼종, 저놈을 상대로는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압도당하기 전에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너네 적을 마주쳤어.
화가 단단히 난 것 같습니다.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성가신 생물 같은 기회가 되면 마지막 한 마리도 처치하십시오.
변화할 시간이다.
적이 너네 적을 마주쳤어.
화가 단단히 난 것 같습니다.
이 반역자들이 전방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 진지를 파괴해야 이 얼토당토하는 싸움을 끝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못해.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알았다. 나는 멀바르가 준비됐다.
망가, 아몬의 하수인들을 기다립니다. 사이오닉 지원을 계속 유지해 주십시오. 혼종의 사이오닉 지원 때문에 상황이 아몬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혼종을 제거하십시오. 어서!
아군 전사가 적 냄새를 맡았어. 뭔가 변이가 잘 끝난 것 같은데.
제대로 된 건가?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
라크시르가 끝났습니다. 놈의 비참한 모습을 보십시오. 언젠가 제가 알라라크님께 도전할 땐 이렇게 시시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